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측도론과 관련된 그런 문제들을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확률을 갖다가요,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이제 생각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측도에 대한 얘기를 이제 피해갈 수가 없는데요. 어, 조금 이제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제까지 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쭉 생각을 해볼 텐데, 일단은 이제 확률을 생각을 한다 그랬을 때 모든 가능한 사상, 사건이나 이제 상황들, 그걸 다 모아놓은 걸 이제 표본 공간이라고 하고, 그냥 집합으로 생각을 했어요. S라고 이제 표본, 어, 어, 표현을 하는 그냥 이제 집합으로 표본 공간을 생각을 하고, 어, 그 사상이라는 거는 그것에 이제 부분 집합들 뭐 가능한 것들 다 생각을 이제까지는 했었죠. 어, 근데 이제 그 부분 집합 중에서 그 사상이 실제로 이제 우리가 고려를 할, 아, 그런 사상이 이제 전체 다가 아닌 그런 경우를 이제 생각을 하려고 그럽니다. 어, 일단은 이제 사상이 어떤 부분 집합이 이제 우리가 고려할 사상이다라고 한다면은, 그럼 이제 확률에서는 그 여사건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생각을 하잖아요. 사상들의 합집합, 교집합, 여집합 이런 것들은 또 이제 고려를 해야 될 상, 사상이 또 돼야 된다는 것이죠. 모든 부분 집합을 사상을 이제 다 생각을 하지 않는다. 고려할 사상만 생각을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은 이미 사상이 된 것들, 그런 것들끼리 합집합을 하든지 교집합을 하든지 아니면 이제 여집합을 하는 것들은 다 다시 이제 사상이 돼야 되는 그런 조건들이 있는 걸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사상이 있으면 그것에 대한 이제 확률을 생각을 할 것이고요. 확률이라는 거는 어떻게 생각할 거냐? 이제 그 이런 부분 집합에 대해서 어떤 이제 실수 값을 이제 부여를 해주는 거잖아요. 영에서 일 사이에 어떤 이제 값을 이제 부여를 해주는 건데, 예, 이 사, 이 이제 확률, 그러니까 실수로 가는 어떤 함수로 생각을 하는데, 합집합이 지금 이제 그 뭐 여러 개의 이제 집합들이, 예, 예, 사상들이요, 어, 서로 이제 겹치지 않은 교집합이 다 공집합이면, 그러면은, 어, 각각의 이제 사상 값, 저기 확률 값들의 합이 전체의 이제, 에, 확률이, 예, 돼야 되잖아요. 이제 가법성, 이제 합한 것을 돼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여사건, 여집합의 확률은 일에서 이제 피에이를 뺀 것이 돼야 되는 그런 성질이 있는 것을 일단은 이제 염두에 두고 넘어갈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합집합이라는 것도 이제 여집합이라는 걸 반드시 확률 속에서는 이제 한번 사상이 되는 거는 그런 것도 이제 사상으로 또 생각을 해야 될 건데, 고려할 것만 이제 좀 추려가지고 생각을 하자라는 것이죠. 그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합집합, 교집합 이런 것들이 다 사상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뭐 두 개뿐만 아니라 뭐 유한개도 이제 물론 교집합, 합집합이 다 사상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무한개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무한개의 사상이 있다, 부분집합이 있다, 그런 것들의 합집합과 교집합도 다 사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근데 이제, 어, 이 무한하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무한한 것도 이제 그 조금 이제 종류가 있단 말이죠. 연속적으로 무한한 거는 어, 지금 이제 한 개, 두 개, 세 개 해서 이제 셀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세 나가서 이제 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무한. 이건 뭐 자연수의 개수랑 이제 자연수하고 일 대일 대응 관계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무한하고는 또 이제 급이 달라가지고, 음, 이 경우의 무한은 이제 그 자연수 개수와 자연수들과 이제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하는 이제 번호를 붙였잖아요. 어떤 이제 그 부분 집합의 수열 같이 이제 생각을 하는 것들의 합집합과 교집합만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또 이제 사상이 돼야 되는 것이고, 이렇게 사상이 되는 것들만 모아서 생각을 이제 사건 공간 또는 사상 공간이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할 거란 말이죠. 자, 이렇게 집합들, 부분 집합들을 모아가지고 생각을 하는데, 부분 집합들을 모아서 생각을 하는데, 어, 그 어떤 이제 어떤 그 그룹 안에 이제 들어가려면은, 그 모임 안에 들어가려면은 이미 있는 것에 여집합, 그리고 합집합, 교집합, 이런 것들이 다시 다 들어가게 하는 그런 모임을 이제 수학에서는 시그마 algebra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어, S가 어떤 이제 주어진 집합이에요. 이 집합의 부분 집합들 중에 이제 뭐 적당한 거 골라내서 하나의 모임을 만든 거. 이게 부분 집합의 집합이죠. 원소가 부분 집합이에요. 집합의 집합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어, 이제 S에서 와가지고 그리스 문자, 어, 시그마를 이제 썼습니다만은 뭐 다른 걸로 쓸 수도 있어요. 어떤 조건을 만족을 하느냐. 어, 어떤 원소가 이제 부분 집합이에요. 이 모임 안에